저희 노래 너가 떠나고라는 곡과 그게 뭐라고라는 곡이었어요.
아, 그게 뭐라고는 아, 나온 지 얼마나 됐죠?
아, 바야흐로 이천십오 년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십오 년도 가을쯤이었을 거예요. 아마 추석 전주였을걸?
저희를 대표하는 곡이기도 해서 저희가 안 부를 수가 없어요, 어딜 가면은.
아, 맞아요.
근데 제가 제일 자기 자신과 싸움을 하는 곡이거든요.
<laughs> 얘가 노래 부를 때 손을 보면은 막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집단에서 뭐 음을 뭐 표현하 뭐 하, 하는 거긴 한데 <laughs> 더워?
집단에서. 쌍바가지.
그렇습니다. 어, 너가 떠나고라는 곡도 그렇고 그게 뭐라고도 그렇고 되게 우리가 좀 가을에 노래를 좀 많이 냈다.
오, 그랬던 것 같아요. 가을에 내면 많이 들어주시더라고요. 저희가 어크로브 시절 때.
저희가
그래서 일부러 저희가 여름은 뭐, 뭐라 그러죠? 비수기였어요, 항상.
아, 여름 맞아요. 여름에 비수기였어요. 여름에 뭐 성수기로 만들려고 뭐 비 관련된 노래 몇 개 냈었거든요. 뭐, 어, 회상도 그렇고 뭐 Rainy도 그렇고 그랬는데 어, 저희 둘만 <laughs> 좀, 좀 너무 뭔가 좀 기대를 했었어서 그런가 뭔가 좀 생각보다 잘 안 됐었는데 그래도 가을에 냈던 노래들은 아직까지 좀 많이 좀 들어주신 것 같아요. 반대로 봄에 노래는 싹 다 망했어요.
<laughs> 아, 맞아.
<laughs> 저희가 봄이랑 좀 안 맞나 봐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뭐 봄이 와도 그렇고 그리고 뭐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사랑한다 말할래라고 노래가 있는 아시는 분들 계시나요? 아, 진짜요?
사랑한다 말할래.
아, 그때 진짜 극한이었거든요. 뭐 뭔가
전 진짜 녹음실에서 부르면서도 제 자신이 누구인가 한참을 생각했거든요.
그리고 또 허니도 있었어.
와, 말하지 마.
아, 허니 뭐 저희 어크루브 때 그 공연에서는 그 막 허니 막 춤추고 막 막 막 <laughs>
으, 진짜 짜증나. 으.
어, 그랬었는데 하여튼 봄에 냈던 노래들은 좀, 어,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하여튼 뭐 두 곡 들려드렸고요. <laughs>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도 이별 관련된 노래예요.
고닥 씨 안 더우세요?
어, 네. 저 오늘 약간 좀 그 약간 프랑스 느낌으로 화가 느낌으로 이렇게 했는데 어떤가요?
프랑스 파리?
프렌치 귀엽, 귀엽다고요? 섹시, 섹시하다고요? 아, 섹시하다 했잖아. <laughs> 농담이고요. 혹시 근데 뒤에 분들 잘 제 보이죠? 저희 보이고 잘 얘기 다 들리죠?
여러분 즐겁게 보고 계시죠?
왜냐면은
아, 너무 좀 경직돼 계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내일 회사 생각은 잠깐 멈추세요.
아, 뭔가 뭔가 아니 맞아요. 저희는 뭐 뒤풀이하고 내일 세 시까지 잘 거지만 뭐 어쨌든 <laughs> 아,
되게 일찍 일어나려고 그랬구나.
어, 뭐 세 시가 일찍이야?
오! 오!
아, 근데 저희가 약간 가끔 이런 거 튀어나올 때마다 아, 저런 애구나 싶으면은 어, 좀 어, 뭔가 좀 더 빠를 거예요. 어, 어쨌든 내일 걱정은 어, 뭐 내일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하시고요. <laughs> 뒤에 분들 잘 보이시고 잘 들리시죠? 이쪽에서 조명 때문에 저 얼굴이 잘 안 보여서 뒤에 분들만 한번 그럼 소리 한번 질러 와 하면은 막 좀 그러려나? 아, 좀 어색하다.
지금 뒤에 분들 되게 이렇게 계셔서 약간 입, 입간판 세우는 것 같기도 해요.
그러니까 이 아무튼 그렇습니다.
아, 근데 선풍기를 끄니까 덥고 선풍기를 키면은 목이 마르고.
나 휴지 있어. 휴지 빌려줄까?
있어. 여러분 이렇게 해외 공연 보면 이렇게 툭툭툭 해서 으 이렇게 주는데. <laughs>
너 차 오늘 안 가져왔어?
아, 제가 오늘 늦잠을 자서 놓고 온 게 좀 많은데 어,
얘가 원래 차를 들고 다니면서 그, 아, 그 달리는 차 말고 그 차를 들고 다니면서 앞에 계신 분들 <laughs> 앞에 계신 분들 막 차 따라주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오늘 차가 없어서 뭐 어떻게 네 물, 물이라도 많이 마셔 그럼.
마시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어, 타이틀곡이에요. 재희랑 강- 굉장히 어울리는 곡이라 생각하는 곡이에요. 바로 들려드릴게요.